생일, 승진, 개업 인기 화분, 호접란 세 포트 들어간 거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심어져서 리본 달아서 나갑니다.
요거 엘레강스입니다, 여러분. 세 포트 들어간 거예요. 엘레강스도 인기가 좋아서 한번 보여드려요. 이렇게 색깔이 예쁘죠? 엘레강스는 꽃이 오래갑니다. 아시죠, 여러분?
화분에 심은 거 지금 다듬는 중입니다. 저 다듬는 거는 좀 금나비입니다, 여러분. 금나비도 인기 호접란이죠? 왼쪽에 흰색에 연지 찍혀 있는 거 요거는 109인데요. 요거는 지방이 안 되실 수 있으세요. 오른쪽 노랑에 이렇게 칼라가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거는 삼색조입니다. 요거 지금 세 포트 심어져 있는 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삼색조 꽃잎.
요거는 교회 성전꽃이에요, 여러분. 아시죠? 제단 옆에 놓는. 요거는 단가가 있으니까요. 저한테 문의하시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안시름도 같이 여기 같이 있어서요. 이렇게 금전수하고 호접란 두 포트짜리도 한번 보여드립니다. 엘레강스 세 포트 들어간 거 화분 보여드립니다.
요거 지금 다 판매돼서 나가려고 대기 중인 난들인데요. 여러분 많이 주문 부탁드립니다.